좀 만족스러워? 좀 얼굴, 네 얼굴에 빠지는 중이야 지금.
5개.
Yeah.
예.
Yeah. <laughs> 막내 오늘 밤 뭐 했나? <laughs>
아, 저는 계란 2개랑 밑에 소고기 깔려 있고요.
네.
여기는 양배추, 당근, 토마토 4개.
또 다른 막내 뭐 했나?
전 지훈아가 만드는 김치 먹고.
넌 한 게 뭐야?
한 게 없어요.
<laughs> 다 똑같구만.
내가 다 만들어줘. 지금 저렇게 파스타. 맛이 어떠시죠?
이거 절인 거야? 그냥 생이야?
그냥 생.
근데 진짜 맛있어.
오, 진짜 맛있어요?
한번 먹어볼래?
현영아, 솔직한 맛평가.
맛평가 하는 거 보고 먹어야겠다.
<laughs> 약간 손짓이 별로 먹고 싶어 보이진 않지만.
한 가닥 굽는 거 봐.
<laughs>
잘 먹겠습니다.
나도 먹어볼래. 젓가락.
그럼 나도 한 입. 맛이 어때, 현영이?
어때 어때 어때?
맛있어?
맛있어? 나 먹으러 갈게.
저 샐러드와 함께.
어때?
어제보다 더 맛있어.
<laughs>
진짜?
맛있어, 맛있어.
나도 한 입만.
어제 거보다 더 맛있지?
나도.
어제보다 더 맛있어.
내 손이 없네. 잠깐만.
아, 원래 다 맛있네.
솔직한 맛평가를 부탁드립니다.
응? 생각보다 맛있네.
맛있어, 맛있어.
신기하다.
생각보다라니 그냥 맛있는 거야.
아, 근데 진짜 맛있다.
고기랑 같이 먹었어 안 먹었어?
안 먹었어.
미트볼이랑.
응. 근데 미트볼 약간 신의 한 수인데?
응. 난 다 계획 있다고.
맛있어요.
예.
그럼 그니까
맞긴 해.
장을 보러 왔습니다.
돼지 장미 잡으려고.
지금 여기 지금 장을 보고 있는데 수육을 지금 뭘 넣을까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요. 지금 뭘 넣어야지 장대가 잡힐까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커피가루 커피가루. 예.
콜라.
지금 저희는 장을 보러 왔는데 조금만 산다고 해놓고 지금 벌써 3개째 바구니가 꽉 차고 있습니다.
진짜 잘 찍었어.
오늘의 장 여기도 있네. 와우. 서훈이가 벌써 시작을 했습니다. 화이팅.
야, 심판해줘.
알았어, 안 내면 진거 내가 할게. 안 내면 밖에 자기 가위바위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여기서 편하게 자시면 되고요. 우린 들어가자.
네. 형 어떤데?
빠바바바빙.
약간 담배 성격?
영상 한번 찍어주면 안 돼요, 오빠?
고기.
야, 라면 생각보다 많이 남겠는데?
어떻게 먹을 건데?
더 드세요, 다 드세요.
보여줘? 이런 느낌 어떤데?
좋은데, 좋은데.
이런 느낌 어떤데?
완전 파스타야, 파스타?
어.
관심 없어.
어, 쓰레기. 재밌었어.
아무도 관심 주네.
이것도 도시락, 이것도 그릇이고. 걸레.
별걸레야?
오, 망고 먹다 갑자기 흡입. 얼굴 터질 것 같아. <laughs> 망고보이 인사 한번 해주세요, 망고보이. <laughs> 웃기당. 설거지. 노래 제목 너무 좋다. 헐.
연주 혼자 다 하지 마.
이거 씻어야 되는데.
너 뭐 했는데? 너 음수 버리고 와 빨리.
근데 이것밖에 없었는가? 한꺼번에 버리려고.
여기 안에도 있어. 여기 안에.
그니까.
애초에 이거 짱.
와, 기대된다. 갑자기 카메라 의식.
오렌지. 오렌지.
진짜 태국판 진짜.
이렇게 됐습니다.
오.
설거지 가위바위보빵.
오케이.
가위가위보. 가위보. 보.
다들 보내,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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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라고 보.
<laughs> 저 진짜 양아치 보내라면서 지 혼자.
찐해. 찐해요. 보. 보. 아, 멋있어.
아,
가위바위보.
보. 보. 보.
주먹까지, 주먹까지.
보. 보. 보.
안 끝나요?
야, 막내! 야, 막내! 좋아.
가위바위보.
보.
나는 이런 거 절대 안 걸리지.
나이스 이러겠네.
가위바위보. 누구야?
둘이 지금 하는 중.
근데 오늘 제일 많이 한 사람 아니야? 야, 근데 이거 별차 있잖아. 설거지 누가 조금 더 할래. 이거거든.
근데 이제 닦을 사람도 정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닌가?
아, 그러네. 얘네 하고 하자. 가위바위보.
아, 어떡해.
아, 좀 뭐 떨어졌다.
야, 아까 하고 있었잖아. 그래서.
이거 여기 치우는 사람 2명.
이건 내일 우리가 먹을 밥.
지금 나를 도와주고 있는 막내 지금 모습을 지켜보겠습니다. 좋아? 행복하지? 날 도와주는 거에 대해서.
뭐예요?
나 너무 예민하니?
빠라바.